리스크는 모르는 것에 온다. 재개발 투자의 리스크를 줄여주는 재개발 알려주는 여자 재발여입니다. 저는 지금 이 호선과 육 호선이 다니는 더블 역세권 합정역에 나와 있습니다. 합정역에서 도보 오 분밖에 안 걸리는 지역, 마포 세빛 문화숲의 팍세권, 그리고 멋진 한강뷰가 보이는 삼박자가 이루어진 마포 최강 입지의 개발지역, 합정동 삼육구 모아타운 선정지역인 양화진 일 구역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양화진 일 구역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입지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영구 한강 조망권 입지 최강 재발여 단독 매물입니다. 합정역에서 양화진 일 구역 도보로 얼마나 걸리는지 재발여가 걸어가 보겠습니다. 양화진 일 구역에 왔습니다. 합정역까지 도보 오 분여밖에 안 걸리네요. 제가 소개하려는 입지 최강인 합정동 삼육구 모아타운 양화진 일 구역은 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일 모아타운 선정 이후 꾸준히 동의율을 얻어 현재 양화진 일 구역은 동의율 팔십 퍼센트를 넘은 상태입니다. 마포구청에서 구월 정도 정비계획 수립 예정이며 토지 중 소유자 팔십 퍼센트 이상의 동의율과 토지 면적 동의율이 육십칠 퍼센트를 넘어야 조합 설립 요건이 됩니다. 약간의 면적 동의율만 있으면 곧 조합 설립 진행이 예상됩니다. 양화진 일 구역은 합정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로 초역세권 입지를 자랑합니다. 거기에 마포 세빛 문화숲인 숲세권 바로 옆에 위치한 양화진 일 구역입니다. 갤러리아 포레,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에 서울숲이 있다면 양화진 일 구역에는 마포 세빛 문화숲이 있습니다. 서울숲은 프리미엄으로 가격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성수동 대장 아파트와 같이 합정 모아타운 선정지 역시 한강과 팍세권, 역세권이라는 메리트로 마포의 대장 아파트로 떠오르는 것은 당연합니다. 오세훈 시장이 강력하게 추진하는 한강 주변 개발 계획으로 망원, 합정, 이촌, 성수, 구의자양, 당산, 여의도, 반포, 압구정, 잠실 해당 지역들을 향후 이십 년 안에 개발할 것으로 발표한 재개발 사업입니다. 현재 성수 전략정비구역, 구의자양 재정비 촉진지구, 여의도, 압구정, 평균 사십 층 높이 제한 완화, 잠실 아파트 재건축, 동부이촌 평균 삼십 층 높이 유도 조치 등 실제적으로 대대적 개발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합정동 역시 삼육구 모아타운 구역 외에도 다양한 개발 사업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르네상스 사업 일환으로 합정역 역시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되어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합정 일 구역에서 사 구역은 사업 완료이며 합정 칠 구역 역시 층수 제한 완화 조치로 삼십팔 층까지 올라갈 예정이며 이십칠 년 십일월 공사를 마칠 예정입니다. 도심 속에서 자연과 문화와 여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마포의 인기 지역, 이 지역은 꾸준한 상승세를 지니고 있습니다. 더블 역세권 입지와 세비문화숲 학세권, 한강뷰가 보이는 아파트, 최고의 입지의 개발을 추진하게 된 합정동 삼육구 모아타운 선정지입니다. 합정동 자체의 개발 호재, 향후 미래가치 충분한데 대단지 아파트가 될 개발 지역이다 보니 투자자들의 문의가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재발여 단독 물건은 주변 시세보다 낮은 평당 가격을 자랑하며 좋은 입지에 위치해 있는 재발여 단독 물건, 좋은 물건을 구독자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입지 최강의 매물 투자 금액은 삼억대입니다. 실입주 가능한 매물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재발여 단독 매물 전화 주시면 자세히 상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무척이나 덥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재발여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